수능 30번 어렵습니다. 상황에 대한 대칭을 얘기하는 거야. 상황. 5명이 줄 섰어. 여기는 영희랑 철수가 포함되어 있어. 그리고 5명이 줄 서는 건 120가지겠죠? 답은 100입니다. 여러분들이 맞아야 되는 수능 점수. 안녕하세요. 미래탐구 고등센터의 김학림입니다. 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수능 30번이고요. 요청사항이 좀 있어서 좀 뒤늦게 풀고 있는데 혹시라도 다른 문제도 여러분들 요청할 거 있으면 따로 개인적으로 요청해 주시면 잘 풀어드릴게. 먼저 수능 30번 어렵습니다. 가지수 문제고요. 그 함수의 가지수, 중복조합 이용한 함수의 가지수. 그래서 우리 중복조합으로 연결할 수 있어야 되고요. 수형도나 여사건도 조금 쓰일 것 같아. 디테일하게 보면 뭐가 쓰였는지를 좀 여러분들 딱 하나로 이제 이게 명확하게 요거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런 건 없어요. 사실 이 문제는 어려워. 대신에 이 정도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좀 강조하고 싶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한 어떤 방법론적인 거, 선생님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했었었는데 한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하려고 그래. 두 가지를 뭐 동시다발적으로 내가 얘기하진 않았고요. 따로따로 수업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언급했던 내용들인데 그걸 좀 합쳐서 잠깐 설명만 좀 하고 나서 문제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분류인 분류. 이거 뭐 별거 없고요. 선생님 그 확률과 통계 커리 안에 들어있는 아예 경우의 수 구하는 가지수 안에 들어있는 아예 그냥 뭐 단원 이름입니다. 분류인 분류는 뭐냐면은 분류가 됐어. 1, 2, 3, 4 뭐 케이스가 이제 분류가 됐는데 그 안에서 한 번 더 좀 나눠지는 거. 요게 좀 귀찮은데 해버릇하면 문제 어려운 것도 좀 쉽게 쉽게 좀 풀 수 있기 때문에 연습을 나중엔 좀 할 거예요. 지금 우리는 저 단어를, 저 내용을 좀 써서 이제 문제를 좀 접근할 거야. 두 번째는 대칭성, 대칭 구조. 정확하게 말하면 대칭 구조. 이거는 어떤 그 우리 3차 함수 뭐 이게 뭐 예를 들어 뭐 점대칭 뭐 이런 거 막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런 대칭이 아니라 상황에 대한 대칭을 얘기하는 거야. 상황. 5명이 줄 섰어. 여기는 영희랑 철수가 포함되어 있어. 그리고 5명이 줄 서는 건 120가지겠죠? 이 120가지가 120가지 중에서 자, 영희가 철수보다 앞선 거 혹은 철수가 영희보다 앞선 거, 이 몇 가지일까? 아이, 당연하지. 60가지, 60가지. 고민 안 하죠. 왜? 영희랑 철수는 동일한 조건이야. 균일한 사람들이야. 나란히 있지 않다면 얘네들은 무조건 영희가 철수보다 앞선 건 60가지, 철수가 영희보다 앞선 것도 60가지. 그 120가지 안에. 비슷한 게 뭐 있어? 우리 중복조합에서 X랑 Y랑 Y랑 Z랑 더해서 10이었대. 근데 X가 Y보다 큰 걸 나보고 구해달래. 그러면 Y가 X보다 큰 거랑 만약에 X랑 Y랑 같은 거 이 세 개를 따로 구하잖아. 뭐 지금 구하진 않을 겁니다. 무조건 이 A 뭐 A 가지수, B 가지수, C 가지수라고 한다면 무조건 대칭 구조야. 이게 바로 A랑 B는 가지수가 같겠죠. X가 Y보다 컸던 거, Y가 X보다 컸던 거는 같은 가지수입니다. 얘네들은 균일한 각각의 숫자들이니까. 뭐 얘는 다를 수 있겠죠. 같은 건 당연히. 자, 이게 이제 대칭 구조에 대한 얘기겠고요. 우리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접근할 겁니다. 바로 이제 갈 거야. 그래서 설명을 좀 길게는 하진 않을 겁니다. 당연히. 무슨 수업하는 게 아니라 문제 하나 그냥 푸는 거라서 30번이긴 하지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은 조건들을 좀 볼 건데 좀 약간 간략하게 좀 볼게요. 어차피 이 문제를 푼 사람들은 이 조건들을 봤기 때문에 가조건 F1, F2, F3 요거 F9, F10. 아, 이거 알지 많이. 여기서 이제 중복조합이 연결이 돼야 되겠죠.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보고 나서 선생님이 여기다 문제 하나 지금 적을 건데 1, 2, 3, 4가 있고요. Y가 5, 6, 7이 있어. 이거 너무 유명한 문제죠. 갈 건데 F1, F2, F3, F4를 만족시키면서 가달래. 그렇다면 잘 들어. 1, 2, 3, 4가 5, 6, 7에 갈 거야. 각각을 택해서 갈 건데 순서가 고정돼 있어. 선택만 하면 되고요. 중복은 또 허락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3H4야. 요게 안 되는 사람은 아, 이 문제 못 들어가. 이게 안 되는 사람은 조금 더 그 연습하고 이 기본 문제들 좀 연습하고 이 문제를 풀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가조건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중복조합을 이용해서 가지수를 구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 나조건. 나조건은 여기가 바로 이제 대칭 구조가 발생되는 조건이야. 봐봐봐. F1이 1보다 작거나 같고 F2는 2보다 작거나 점점점점 뭐 F5는 5보다 작거나 같겠지. F6은요 6보다 크거나 같고 F7은 7보다 크거나 같고 F10은 10보다 크거나 같고 이렇게. 자, 1이 갈 수 있는 건 한 가지, 10이 갈 수 있는 것도 한 가지, 5가 갈 수 있는 건 다섯 가지, 6이 갈 수 있는 것도 6, 7, 8, 9, 10 다섯 가지. 이게 바로 대칭구조라는 얘기야. 즉 1, 2, 3, 4, 5와 6, 7, 8, 9, 10은 조건이 형성되는 과정이 동일하다는 얘기야. 나조건에서 그걸 봐야 돼. 그래야 이 문제가 풀려. 쉽게 풀려. 빨리 풀려.
자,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해놓고요. 이거에 대해서 다시 뭐 나중에 뭐 선생님 좀 더 원한다면 문제 좀 몇 개 갖고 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좀 촬영할 생각도 있고요. 지금은 그냥 요거는 이제 또 지나가는 이제 그 내용으로 훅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우리는 다조건을 이제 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나까지 좀 확인을 해봤고요. 다조건은 이제 분류의 기준으로 삼을 겁니다. 아예 다조건 자체를 분류의 기준으로 삼을 거라서, 자, 먼저 첫 번째 케이스 1 F5와 1일 때 F6이 7이죠. 이걸 그냥 아예 기준으로 삼을 거야. 다조건을. 먼저 두 번째 케이스 2 F5가 2일 때 F6은 8입니다. 뭐 이건 그냥 이 등식에다 그냥 넣은 거야. 세 번째 케이스 F5가 3이었다면 F6은 9였겠고요. 네 번째 케이스 F5가 4였다면 F6은 10이었겠죠. 여기까지. 아예 분류의 기준이 지금 생겨버린 거지. 네 개로 나눈 겁니다. 각각의 이제 각각의 가지수를 구하면 끝이야. 그런데 이제 내가 말하는 대칭 구조가 여기서 나오죠. 자, 지금 이제 뭐 구할 겁니다. 각각 이제 가지수를 구할 거야. 근데 케이스 1과 케이스 4를 같이 한번 놓고 볼게. 이거 비교만 가능하면은 이 문제 끝이야. 자, 먼저 케이스 1, 여기 x에 자, 좀 이게 많긴 많죠, 지금. 하지만 이 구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선생님이 조금 적어볼게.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그 다음에 케이스 4. 마찬가지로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케이스 1은요. 먼저 5는 1에 가 있고요. 6은 7에 가 있습니다. 케이스 4는요. 5는 4에 가 있고 6은 10에 가 있지. 그 다음에 정해진 게 또 있죠. 1은 1에 가 있고요. 당연히 10은 10에 가 있어야 돼. 1은 1에 가 있고 10은 10에. 내가 얘기하는 게 여기야. 봐봐. 여기는 누가 봐도 한 가지야. 2, 3, 4가 갈 수 있는 건 1밖에 안 돼. 한 가지. 이거 곱하기 이제 이거 세면 되는 거야. 문제는 여기도 한 가지겠지. 7, 8, 9 하는 게 한 가지밖에 안 되지. 여기지, 여기. 7, 8, 9는 7, 8, 9, 10 네 가지 갈 수 있어. 근데 9는 9보다 커 나왔고 8은 8보다 커 나왔고 7은 7보다 커 나왔고를 지켜야 되고요. 2, 3, 4는 1, 2, 3, 4를 갈 수 있어. 1, 2, 3, 4 4개를 갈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4는 4보다 작거나 같고 3은 3보다 작거나 같고 2는 2보다 작거나 같다 지켜야 되겠지.
여기가 대칭구조라는 얘기야. 무조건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가지수하고 여러분들 여기서 나오는 가지수는 같을 겁니다. 이게 다르지 않다가 나의 결론. 그래서 나는 딱 이 부분만 구해볼 거야. 이 부분은 뭐 2는 뭐 2랑 3이랑 4랑 뭐 이게 다 갈 거니까 지금 얘네들을 아예 하나로 조금 분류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기서도 이제 분류인 분류가 여기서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요걸 이제 살짝 이 부분을 갖고 나와서 한번 좀 분류를 해볼게. 여기는 자, x가 좀 작게 하겠습니다. 1, 2, 3, 4 일부만 적어도 될 것 같아. 여기는 이제 1, 2, 3, 4가 됐고요. 마찬가지로 x가 1, 2, 3, 4, 5가 있겠고 이게 잘 1, 2, 3, 4가 됐겠고 마찬가지로 x는 1, 2, 3, 4, 5가 있고요. 1, 2, 3, 4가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x는 1, 2, 3, 4, 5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먼저 가 있는 것들 1, 5, 4, 1 이렇게 세고 나면은 자, 지금부터 이제 이 분류 안에 분류 또 들어있다는 거 이거보다 확실한 게 없어. 이거 머릿속으로 암산하고 계산하면은 실수 반드시 한다. 지금부터 이제 4를 보내버릴 거야. 4에도 갈 수 있고요. 3에도 갈 수 있고요. 2에도 갈 수 있고요. 1에도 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끝. 이 파란 부분을 다시 4개로 나눈 거야. 여기는 자, 2, 3이 이제 갈 거거든요. 근데 2, 3은 둘 다 1, 2, 1, 2 갈 수 있어. 2H 2가지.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는 여기 중요해 이제. 2, 3은 1, 2, 3에 갈 수, 그러니까 3은 1, 2, 3에 갈 수 있는데 2가 3에 못 가. 여기서 여사건으로 갈 수 있겠지만 선생님 굳이 그냥 여사건 안 가고 그냥 차근차근히 셀게. 2가 1에 가 있을 때는 3은 3가지, 2가 2에 가 있을 때 3은 2가지, 이렇게 해서 5가지. 이렇게 천천히. 마찬가지야 여기도. 2가 1에 가 있을 때 3은 3가지. 왜냐면 3은 4에 못 가거든. 그래서 여기도 5가지. 똑같이. 이렇게 해서 5, 5, 잠깐 나 지금 나가 있습니다. 영상 밖으로 5, 5, 3, 1. 그래서 여기 14가지. 아, 여기 14가지구나. 그렇다면 이 대칭구조는 여기서 완성이 되는 거야. 너도 14가지. 여기까지. 너 14가지, 너 14가지.
그리고 각각 얘가 몇 가지겠어? 뭐 약간 동그라미 쳐놓게. 14가지에 여기도 14가지. 요렇게. 자, 이걸 연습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서 영상 끕니다. 케이스 2와 케이스 3도 대칭 구조야. 이걸 여러분들이 따로 집에서 한번 세봐봐. 세다 보면 실력이 느는 걸 알 수 있을 거고요. 뭐 같은 비슷한 맥락으로 세면 될 거고요. 나는 선생님은요, 지금 그래도 마무리까지는 하겠습니다. 마무리까지는 해볼게. 일단 이제 지우겠습니다. 요거 케이스 1과 케이스 4는 서로 대칭 구조였고, 한 가지 14가지 곱하기 14가지, 14가지 한 가지 곱하기 14가지. 그래서 14가지 14가지 나왔고요. 좀 영상 길어지고 있어. 빨리 갈게. 자, x가 이번에는 똑같이 1, 2, 3, 4, 5, 6, 7, 8, 9, 10. x에서 x로 1, 2, 3, 4, 5, 6, 7, 8. 이거 비교를 시켜주려고 내가 지금 다 계속 힘들게 하는 거야, 지금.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해서 케이스 2, 여기 케이스 3. 자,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케이스 2, F5는 2에 같고요. F6은 8에 같고요. F1은 1에 같고요. F10은 10에 같고, 1은 1에 같고, 10은 10에 같고, F5는 이번엔 3에 같고요. 똑같지. F6은 어디 갔어? 9에 같고. 이게 똑같다는 얘기야. 여기와 여기 같다니까. 2, 3, 4가 이제 1, 2에 갈 거고 7, 8, 9가 이제 9, 10에 갈 거거든. 이게 대칭 구조라고. 마찬가지 여기 7, 8, 9가 8, 9, 10에 가는 거랑 2, 3, 4가 1, 2, 3에 가는 건 대칭 구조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 부분과 이 부분만 구하면 되죠. 왜? 이게 여기가 있으니까. 이게 여기 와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은 케이스 2 하나만 딱 곱하면 무조건 케이스 2와 케이스 3은 같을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각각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구해보자는 얘기죠. 자, 이 부분 얘 구하러 가겠습니다. 얘 이제 구하러 가면은 얘는 이제 끝났지. 왜 뭐야? 쟤는요, 요렇게 잠깐 끌어내려 갖고 오면은 x가 1, 2, 3, 4가 있고요. 1, 2에 요렇게 5가 요렇게 돼 있는데 2, 3, 4 가는데 4는 1, 2에 갈 수 있고요. 3도 1, 2에 갈 수 있고 2도 1, 2에 갈 수 있어. 이 두 가지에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중복조합 2H3 이게 얼마요? 4. 4가지. 여기 4가지. 그 다음에 이제 퍼런 부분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죠. 퍼런 부분. 퍼런 부분을 x가 1, 2, 3, 4, 5에 1, 2, 3에 1, 5. 하나 더. 1, 2, 3, 4, 5에 끝났죠.
요 퍼런 부분도 두 가지 나눠보면은 이제 2를 기준으로 할 거야. 2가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2가 갈 수 있는 건 여기 1과 2가 갈 수 있는 건 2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남은 3, 4는 다 갈 수 있지. 1, 2, 3. 남은 3, 4는 2, 3 갈 수 있지. 그러니까 여기는 2H, 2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여기는 2H, 죄송합니다. 여기 3H, 2. 그래서 여기는 6가지 이렇게. 여기 9가지란 얘기지. 9가지. 그럼 이게 9가지라고. 요렇게. 그러니까 곱해서 4, 9, 36. 마찬가지로 9, 4 똑같아. 이거랑 이거랑 대칭구조. 그래서 9, 4, 36. 답은 100입니다. 여러분들이 맞아야 되는 수능 점수 30번 문제의 답은 100이었죠. 자, 여기까지 30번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더 궁금한 거 있거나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분당 미래탐구 고등센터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